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희 회사 사람들의 재택근무 공간이랑 아이템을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어쩔 수 없이 제가 재택근무하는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렇게 방 한구석에 재택근무 공간을 마련해 놓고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보면요. 이렇게 회사에서 준 노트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를 사용하는데 이거는 삼성 스마트 모니터 삼십이 인치짜리 제품이고요. 삼십, 얼마더라? 삼십팔만 원 주고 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잘 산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게 모니터로도 쓸 수 있고 컴퓨터를 연결하지 않고도 오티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을 안 할 때는 네, 티비처럼 보고 있어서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십만 원 더 주고 포케이로 샀는데 왜 포케이를 샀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책상은 그냥 무난한, 어디였더라? 무난한 제품이고 오늘의 집에서 샀습니다. 모니터 받침대도 오늘의 집에서 샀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바꿀 예정이고요. 이 노트북 받침대도 오늘의 집에서 샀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듭니다. 그리고 마우스는 이거는 장비 소개 영상에서 태영님이랑 자영님이 두 분 다 강추를 하시길래 저도 따라서 산 제품인데 뭐 괜찮아요. 쓸만하고요. 메모지는 제가 메모할 일들이 좀 있어서 그냥 여기다 두고 쓰고 있고, 마우스패드는 거래처에서 받은 제품이고요.
키보드는 이거는 당근마켓에서 반값 정도 주고 산 레오폴드 갈축 제품인데,
시끄러운 소리가 나는데도 재택근무라서 쓸 수 있는 점이 좋긴 한데요. 손가락이 좀 아파서 이거는 곧 바꿀 예정이에요. 요거 팜 레스트는 여기에 이렇게 손목이 배기는 게 싫어서 대충 네이버에 검색해서 제일 유명한 제품, 일 위 하는 제품으로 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발 받침대 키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발 받침대가 있고, 이 발 받침대가 미끄러지는 게 싫어가지고 이렇게 러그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여기 스탠드 있는데 이케아 제품이고요. 전구가 노란색이라서 잘 안 씁니다. 어쨌든 잘 안 쓰고 이렇게 생긴 공간이고 여기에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비스 frontend 팀의 조민지입니다. 제 재택근무 환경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회사에서 주신 십오 인치 맥북이랑 제 돈 주고 산 삼십이 인치 알파스캔 모니터입니다. 뭐 시력 보호도 되고 그렇다고 해서 샀는데 좋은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만족을 하고 쓰고 있습니다. 모니터 밑에는 뭐 일할 거랑 이것저것 까먹지 않으려고 잔뜩 싸둔 포스트잇이 붙어있고, 모니터 받침대는 얼마 전에 샀는데 재택근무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책상에 뭘 되게 많이 놓게 돼서 한 번에 넣어두려고 서랍형으로 샀습니다. 네, 보면 진짜 뭐가 많은데
미팅할 때 얼굴을 가리기 위한 안경과 포스트잇이랑 펜, 립밤, 리모컨, 핸드크림, 휴대용 충전기 뭐 이런 게 잔뜩 있네요.
빨리 닫겠습니다. 어, 키보드는 브이비팀의 성현님이 추천해 주셔서 샀던 거고 십만 원 좀 덜 주고 샀고, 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 사실 찍으려고 급하게 켠 거고 평소에는 끄고 일을 합니다. 일 년 반 정도 썼는데 뭔가 어떤 특정 키를 누를 때 스프링 소리가 나가지고 바꿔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저는 마우스 쓰는 게 익숙해서 코지 버티컬 마우스를 손목 보호를 위해서 버티컬 마우스를 쓰고 있습니다. 음, 책상 밑에는 요즘 공부하고 있는 책들과 뭐 티슈가 있고,
이 옆에 있는 간식들은 제 거는 아니고 저희 강아지 츄의 간식인데, 저희가 실내 배변 훈련을 처음에 하면서 실내 배변을 하고 오면 간식을 줬더니 그게 익숙해져서 요즘에는 하루에 열두 번씩 나눠서 배변을 하고 달려옵니다. 뛰어오면 바로 간식을 챙겨줘야지 안 그러면 계속 기다리고 있어서 바로 옆에 간식을 종류별로 구비를 해두고 있어요.
오른쪽에는 제 간식이고요. 아침에 먹던 것까지 다 있네요. 원래 제가 핫식스랑 레드불을 한동안 안 마셨다가 어제부터 다시 마시고 있어요. 이거 맛있습니다. 짱셔요. 어, 의자는 회사에서 재택근무 지원금으로 그때 샀던 시디즈 의자고요. 허리 보호를 위해서 두 개의 장비를 따로 쓰고 있는데, 이거는 좀 특이한 게 이렇게 이 고리를 양쪽 무릎에다가 이렇게 끼우면 뒤에 판때기가 골반을 지지해줘서 허리를 좀 더 세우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밑에는 폼 롤러인 척하는 발받침대고요. 사실 폼 롤러 운동하려고 샀는데 너무 아파서 안 쓰다가 발받침대로 제이의 역할을 찾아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제 제 책상은 사실 이 정도가 끝이고 이 옆에 추 자리가 있는데 일할 때 가까이에 있고 싶어 해서 따로 자리를 하나 마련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추는 추 자리에 지금 없기 때문에 추 영상을 찍으러 가볼게요. 음, 제 재택근무 환경에 가장 자랑거리인 추입니다. 추랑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보통 추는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낮잠을 자기 때문에 지금은 주무시는 시간입니다. 해를 좋아해서 해가 잘 비치는 침대에 와 있어요.
데굴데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팀 박소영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음, 네, 좀 그래요. 어, 저는 진짜 별게 없어요. 저는 정말 회사에서 재택근무 지원비로 준 돈으로 모든 것을 구매를 했고, 또 뭐 하나하나 좀 따져보자면 이 의자가 제일 비싼데 지금 옷에 덮여서 보이지가 않죠? 그래도 앉을 수는 있습니다. 어, 얘가 한 삼사십만 원 했던 것 같은데 뭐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 모니터.
어, 경매로 안 쓰는 모니터를 제가 구매를 했었는데 그게 제가 이사 오기 전에 살던 집에는 이 무슨 책장 같은 게 있어서 이게 안 들어갔는데 어, 그래서 그걸 당근마켓에 팔았어요. 그래서 팔고 새로 구매한 녀석인데 이제는 어, 전혀 어, 뭐 위에 옷장이나 뭐 책장이나 그런 게 없는 곳으로 이사를 와서 어, 괜히 팔았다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뭐 얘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저의 반려견이고 조금 있다가 만나게 되실 거예요. 이거는 회사에서 준 노트북 엘지 그램. 어, 이거는 회사에서 준 돈으로 산 마우스. 어이구 더럽네. 아이고. 그리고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요. 여튼 귀여운 시바견 마우스 패드. 그리고 키보드. 그리고 이것도 회사 컵인데 어, 지금 목이 안 좋아서 티를 마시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친한 동생이 직접 떠준 코스터. 귀엽죠? 얘는 제가 일할 때 항상 노래를 듣는데 어, 블루투스 스피커예요. 하만 카돈. 네, 좋습니다. 음질도 좋고 배터리 라이프도 좋고 만족스러워요. 어, 그리고 사실 여기는 제 서재 겸 옷방인데 그래서 보시면 옆에 옷이 짜르륵 걸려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기서 머리도 말려서 이렇게 거울과 오일도 준비되어 있고, 어, 제가 가끔 일기나 좀 다이어리 같은 걸 쓰는데 네, 이것들로 여기서 씁니다. 또 장비들만 보면은 또 좀 넘나 허접해서 이 사람은 도대체 여기를 왜 나온 거지? 하실 수 있는데 어, 제가 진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를 보여드릴게요.
하쿠! 이 아이는 저희 반려견 하쿠입니다. 이렇게 제가 서재에서 일하고 있으면은 여기 냉장고 좀 중간 거실에 있는 방석에서 이렇게 자고 있어요. 이제 네 살, 다섯 살이 되는데 하루 종일 잠만 잡니다. 여기를 보여드릴게요. 안녕, 안녕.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데이블러 여러분들. 저는 디피팀의 정지윤이라고 합니다. 재택할 때 어떤 장비를 쓰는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저를 행복하게 해주는 이 식물들을 먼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여기서 뿌리를 이렇게 내리거든요. 네, 얘는 고사리 종류고 얘는 박쥐 라인하는 것인데 처음에 요만했었는데 <laughs> 점점 네, 커지고 있네요.
그 다음에 저희 회사에서 제공해주신 장비 맥북 프로인데요. 이걸로 열심히 코드를 많이 작성하고 있어서 굉장히 애착이 가는 장비입니다. 그 다음에 이 맥북에 맞물려서 사용하는 모니터가 있는데요. 이 모니터가 어, 생각보다 조금 위에 있어요. 저는 이제 키보드는 여기 정도 있는데 이렇게 위에
모니터를 두었답니다. 왜냐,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었을 때 자신의 그 눈 높이가 한 여기 오십이 정도 있잖아요. 그 정도가 눈높이가 되어야 목을 아래로 숙이지 않고 이렇게 평행을 유지하면서 목, 거북목을 탈출할 수 있다고 해요. 실제로 이렇게, 어, 이 거치대를 사서, 네, 굉장히 예쁘죠? 거치대를 사서 모니터를 연결한 이후에는, 어, 목이 이렇게 불편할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이 거치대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저에게도 여쭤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모니터도 이렇게 혼자 동떨어져 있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모니터 거치대도 샀거든요. 여기 보면 네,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이 단으로 돼요. 이것도
이걸 본 친구들이 항상 저한테 어디서 샀냐고 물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다면 저에게 구입처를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입력장치인 해피해킹인데요. 이거 왜 사냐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저도 어 그냥 간지가 나서 샀고 <laughs> 배터리를 연결, 배터리를 하루 정, 종일 충전하고서도 얘가 없으면 입력이 안 돼요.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얘를 연결하고 쓰고 있고, 그 다음에 키보드에는 키보드 rest가 있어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키보드를 덮는 용도의 것인데요. 얘를 여기다 이렇게 두고, 어, 손목 올려두고 쓰게 되면 손목 터널 증후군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빔을 자주 쓰지는 않아요. 저희 팀에서는 인텔리제이를 기본 책상으로 쓰고 있는데 가끔씩 어, 빔이 혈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어, 빔으로 잠깐 어, 확인할 수 없는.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건 이 <laughs> 얼라이브라는 비타, 종합 비타민 젤리인데요.
이것을 하루에 세 번 먹으면 된대요. 근데 한 번에 세 번 먹으면 그냥 다, 다 배출되고 마니까 그 세 끼 드실 때 같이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뭐 유산균, 유산균도 잘 먹고 있고요.
이제 비대면 화상 회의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 에어팟이 필수품이 되었어요. 근데 에어팟을 좀 길게 끼고 있으면, 어, 되게 귀가 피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스의 헤드셋 큐씨 사십오였나요? 이 큐씨 사십오 모델은 소니 헤드셋에 비해서 훨씬 가볍습니다. 먼저 뭐 noise canceling 이런 것도 당연히 다 되고, 또 제가 제일, 어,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점은 겨울철에 밖에 나갈 때 이걸 하고 가면 <laughs> 귀가 그렇게 따뜻해요. 그래서 귀마개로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 집무실의 한 부분이었고,
Okay, so this is how my remote working working section looks like. So because I don't really live here, so the only one related to work is the laptop I brought from Korea and the notebook I got from Korea. And the only one I bought here in Taiwan was this like standing rack, which just arrived a couple of weeks ago. So I think, you know, like as it says that you can help you sit tight and good for your backbones, I guess. Yeah, so this is the only working related item.
Cause you are my
And yep, that's all.
데굴데굴.
<laughs> And for the rest on my desk, so there are some legacy items from my, I don't know, junior high, high school, and university. So most of them are like souvenirs that I brought from abroad.
So this one is, I think it's an accessory case that you can, you know, put your rings here inside. So I've got it from Japan, and this is also from Japan, and this is, uh, this is my pet, so I'm allergic to fur, so this is one of my friends sent it to me. Um, this cup, I got it from Brazil, and this, I guess it's kiwi bird or some bird. My friend got it from me from Switzerland, no, New Zealand. And what else? Oh, the paintings, I got it from Spain. And then the, yeah, that the only Taiwanese looking things from my mom. Yeah.
That's all for my working sessions.
데굴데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데이블에서 유텍스트를 담당하고 있는 최성현입니다. 오늘 저의 그 재택근무 요 아이템들을 어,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는 네, 아 이게 또 우연히 또 제가 서비스하고 있는 유텍스트 이게 서비스 소개서가 네, 모니터에 있는 관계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이제 유텍스트는 여러분들이 아마 모르실 거예요. 네, 모르셔야 정상이에요. 아직 유명하지가 않으니까.
이 텍스트는 유튜버 입장에서는 유튜브의 동영상 조회수를 늘릴 수 있고 수익도 벌 수 있는 정말 획기적인 서비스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잘 되겠죠? 네, 잘 돼야 될 텐데. 아, 자기소개, 서비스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저의 그 재택근무 아이템들을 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일단은 저희 집이 이제 투룸인데 제가 이 방에 이렇게 책상을 갖다 놓고 여기서 이제 근무를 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게 이제 바로 요, 요 view.
네, 여기 딱 보시면은 저희 집 앞에 어, 딱 봐도 부잣집이죠. 네, 부잣집들이 딱 있고 요 부잣집 정원이 딱 있어요. 요 정원들. 네, 요 정원 view를 보기 위해서 네, 여기 바로 앞에 이렇게 책상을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을 하다가 네, 한 번씩 고개를 들어서 네, 부잣집 네, 정원, 우리 집은 부잣집이 아닌데 네, 앞집이 부자니까 요걸 이제 공짜로 감상할 수가 있고.
아, 일단은 뭐 큰 덩어리부터 소개를 드리면 요거는 이제 이케아, 이케아 스탠드. 네, 유명한 거죠? 예, 다 찍어졌네. <laughs> 예, 키면은 음, 아, 키면은 안 켜져요. 예, 전구가 나갔어요. 요거는 이제 저는 맥북도 있는데 맥북이 저게 회사에서 사준 건데 사양이 되게 구려요. 그래서 화상회의를 위해서 아주 좋은 데스크탑을 맞춰서 쓰고 있습니다. 요 의자 같은 경우는 어, 시디즈, 예, 시디즈 의자인데 이게 기능이 엄청납니다.
예, 요거 요 헤드레스트. 어, 이게 뻑뻑 뻑뻑하긴 한데 요 헤드레스트 높낮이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조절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어, 팔 맞나? 요거 방향이 요렇게 조절이 되고 높낮이 조절이 됩니다. 엄청나죠? 요 등받이 각도 조절 당연히 되고 심지어 요 어, 하여튼 엉덩이 닿는 요 부분이 앞뒤로도 조절이 됩니다.
딱 앉으면은 네, 아주 불편해요. 네, 요거 시디즈, 시리즈 의자, 아, 살 필요 없다. 요거는 이제 저의 그 스탠드 책상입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올라가고, 아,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누르면 내려가고, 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여기에 있는 버튼은 뭐냐? 내가 저장한 높이에 한 방에 갈 수 있어요. 이렇게 딱 누르면 어, 칠십을 저장해놨다. 그럼 칠십으로 한 방에 움직이고, 요게 오늘의 집에서 구입한 책상인데 가격이 그 당시에 막 쿠폰 매기고 먹을 거 다 매기고 해가지고 한 십팔만 원인가 뭐 그 정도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깔끔해요. 예, 화이트에다가 무엇보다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거는 요 요 요 요 요 깊이. 너, 저, 가봐, 스탠드. 찍기 불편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깊이가 칠십 센티미터인가? 그 정도 되고, 요 가로 요게 한 백이십 정도 돼요. 그래서 굉장히 널찍하다. 아, 그래서 이것저것 잡동사니 다 올라갈 수 있다. 아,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일할 때 항상, 예, 갖다 놓는 컵인데요. 물, 여러분 물을 마셔야 됩니다. 일하다가.
데굴데굴.
무선 키보드고 로지텍 엠케이 이삼오라는 무선 키보드인데 가격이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만 삼천백오십 원입니다.
쿠팡에서 샀고 굉장히 싸죠. 아, 싸구려란 얘기예요. 근데 뭐 잘 쳐지고, 예. 신호 블루투스지만 신호 끊김이 한 번도 없었고요. 예, 아주 가성비 넘치는 제품이다. 하지만 디자인은 뭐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딱히 크게 눈 뜨고 못 봐줄 정도로 구리지는 않다.
여러분들 마우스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손모가지 막 나갈 것 같잖아요. 손이, 손모가지 나가면 안 되죠. 네, 들어와야죠. 손모가지가 안 아픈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세워서, 얘는 제닉스 스톰엑스 브이엠 쓰리라는 제품인데 얘 가격이 놀라지 마세요. 삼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쿠팡에서. 네. 삼만 삼천 원이면 클릭이 되나요? 당연히 클릭이 되죠. 저는 이제 책상에 맞추려고 흰색을 샀어요. 근데 얘 왜 검정색 샀지? 둘 다 싸구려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작동한다. 네, 그래서 둘 다 추천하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친구가 이제 그 전자파를 차단해 주나? 안 해주나? 네, 근데 뭐 차단해 준다라는 어떤 그 샤머니즘적인, 네, 믿음으로 아, 약간, 음, 좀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놀면 뭐하니 이천이십이 년 탁상 캘린더.
이거 돈 주고도, 예, 사기 힘든 그런 아이템인데 제 친구가 엠비씨 피디가 됐어요. 예, 훌륭한 친구죠. 만났는데 그 친구가 선물로, 예, 선물 공짜란 얘기예요. 예, 선물로 줬어요.
네, 지금이 음, 삼월 십일일인데 이월로 돼 있네. <laughs> 안 본다는 얘기죠. <laughs> 그치. 안 봐요 사실. 예. 아, 그럼 얘는 왜 여기 있느냐? 요 그 웹캠 사실 거치대로 쓰고 있어요. 요 웹캠이 로지라고 써 있는데 이게 로지텍 겁니다. 예, 저희 대표님이 저랑 화상회의를 하는데 뭐가 구리다 그랬는데, 하여튼 영상이 구리다 그랬나, 하여튼 웹캠 하나, 하나 사세요 라고 되게 무언의 압박, 아 무언이 아니지, 유언의 압박이죠. 예, 유언의 압박을 주셔서 어, 그럴 거면 본인이 하나 사주지, 그죠? 어, <laughs> 얼마나 한다고? 어쩔 수 없이 하나 사드렸다. 그 풀에이치디도 있고 막 한데 칠이공 피로 산 이유는 화질이 너무 깨끗하면은 좋지가 않아요. 예, 얼굴은 그냥 좀 뽀샤시하게 좀 그냥 뿌옇게 나오는 게 좋거든요. 자, 다음 아이템은 어, 스피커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 가장 추천하지 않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나와에서 약간 상위 랭킹에 있길래 아무 생각 없이 샀는데 다음부터는 좀 생각을 하면서 사야 되겠다. 모니터를 소개하기 전에 되게 좋은 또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것도 가성비 아이템인데 어, 모니터 arm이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이제 책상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당연히 공간 활용이 잘 됩니다. 예.
높이 조절, 예, 높이 조절 자유롭게 되고 요게 이런 식으로 돌아가기도 한다. 세로로, 예, 가로로도 되고 뭐 각도 조절. 어, 어 잠깐만, 모니터 이렇게, 어이구. <laughs>
어, 잠깐만, 너 정신 차려. 자, 자, 제가 설명하려고 했던 건 뭐냐면 얘가 각도도 조절이 된다. 그래서 되게 좋은 모니터 arm이다. 단점이라면은 이게 좀 유광이라는 거. 저는 유광 싫어하는데 어, 그냥 잘못 샀어요. 모니터 arm으로서의 기능은 아주 완벽하고 훌륭하고 그렇다. 그리고 가격이 굉장히 또 놀라워요. 가격이 이게 노스바이오 에프 백이라는 모델인데요. 삼만 천오백오십 원. 어, 미쳤죠. 아, 그래서 이거 두 개 샀어요. 이게 모니터는 이십사 인치예요. 예, 필립스 이사삼 에스. 아, 괜찮은데 쓰다 보니까 좀 작은 느낌이 들어요. 이미 산 걸 어떡해. 예, 그냥 가는 겁니다. 얘도 뭐 그냥저냥 쓸만하다. 아, 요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 밑에도 서랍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요거 서랍을 사다가 붙였어요. 요렇게 이제 요 붙이는 거거든요. 요거를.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제 또 잡동사니들 빨리.
네. 어. <laughs> 이건 뭐냐 이거는? 어, 핫소스가 왜 있지 여기? 어, 이렇게 해서 네, 저의 재택근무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중요한 거는 이 view가 좋다.